그리고 이제 극한까지 몰면 진짜 본성이 많이 나오니까 <laughs> 1단계 때는 동기평가들도 있거든요.
네.
교관들도 평가를 하지만 지역준회할 때 멘탈이 아예 나가니까 진짜 많이 나가서 헛것 보고 오는 친구도 정말 많고, 갑자기 뭐 페달링 하다가 옆바꿔 먹으러 간다 하고 막 이상한 소리 많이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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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갑자기 손 들고 막 정신 못 차리고 교관한테 야야거리고 그런 친구들도 있어요.
아, 네. 아, 네.
정신이 아예 나가가지고. 그럼 뭐 바로 <laughs> 살짝 돌아오죠.
<laughs> 다시 또 정신 돌아오나요?
근데 이제 그런 친구들은 다 평가 다 기록 다 해놓고, 그리고 그런 친구들이 정신을 못 차리니까 그 팀에 피해를 주지 않습니까?
음, 네. 네.
한 팀이 계속 움직이는데 그 한 명이 계속 피해를 주면 나머지 6명이 정말 힘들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러면 그 팀 진짜 힘들어져요. 그 한 명 때문에.
네.
그럼 이제 동생 평가해가지고 이 친구 정말 이기주의다, 개인주의 이런 거 평가하고, 교관들도 평가해가지고 지역준 통과했지만 자질 부족으로 퇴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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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또 몸이 된다고 해도 자질이 안 좋으면 또 이제 퇴교를 시키는 거고.
네, 억지로 버텼다 하더라도 팀에 해를 끼치고 작전을 할 수 없는 사람이다 라고 판단되면 퇴교.
네. 작전은 혼자 하는 게 아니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UDT 부사관 전역을 하고 미션파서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에이전트H라고 합니다.
UDT를 언제 가신 거예요?
21살 때 2006년도 입대해서 2011년도 5년 가까이 줄여졌습니다.
그리고 4년이 조금 넘네요. 원래 4년 아니에요?
지금은 제가 2006년도 갈 당시에는 부사관 교육대가 15주 교육이 있었고요.
네. 네.
이제 군인이 되기 위한 15주 과정을 거치면 하사로 임관을 했거든요.
네.
6개월 동안 또 UDT가 되기 위한 훈련을 받았었죠.
네. 그 전에 고등학교 졸업하시고 그 다음에는 뭐 하셨어요?
네네. 재수를 하다가 아버지 회사가 좀 안 좋아지면서 그러면 그냥 일단 대학교를 가기보다는 군대를 처리하겠다 마음을 먹고 지원을 하게 됐죠.
근데 보통은 그러면 이제 군대 2년 갔다 와야지 생각하시잖아요.
네.
4년짜리는 좀 길지 않았어요? 그때 생각하시기에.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도 4년을 생각한 건 절대 아닙니다.
네.
<laughs> 저도 빠르게 2년을 갔다 오려고 했는데 운동을 많이 했었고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빡센 데를 가고 싶다.
네. 네. 네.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특전사지 않습니까?
네.
특전사를 가려고 운동을 좀 하고 있었는데 선배들이 특전사도 빡센데 또 빡센 데가 있다.
음.
뭐 어딥니까? UDT다. 근데 UDT는 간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그거 약간 또 약간 좀 꼽히더라고요.
<laughs>
근데 UDT는 병 과정이랑 부사관 과정이랑 교육 과정이 또 틀리다는 거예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길래 아, 그럼 부사관 간다.
음.
근데 부사관 4년이다 하길래 4년? <laughs> 생각 좀 해보자 하다가 뭐 2년 후에 출퇴근도 한다고 하고, 그 당시에는 바로 출퇴근 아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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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년 뒤에 출퇴근하면 뭐 그때 대학을 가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일단 내가 그럼 간다 <laughs> 그렇게 해서 가게 된 게 UDT 부사관이었습니다. 뭐 처음부터 직업군인을 하겠다라고 계획한 건 절대 아니었고,
아. 네. 네. 그러면은 뭐 UDT의 장점 이런 것보다는 주변에 어떻게 보면 추천이네요.
네, 쉽게 못 된다고 하길래 가면은 한 30% 정도 수료를 한다 하더라고요.
네.
100명 중에 30명, 네가 30명 들 수 있겠냐 하길래 또 꼽혀가지고 간다. 제가
그 30%라는 게 어디에서부터 70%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UDT 훈련 보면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나뉘거든요.
예.
기초학, 잠수학, 특전전술학 이렇게 3단계로 나뉘는데 일단 1단계 과정 때는 육체적으로 상당히 힘들게 만들거든요.
예.
잠도 많이 안 재우고 아침에는 체조구보라고 얘기하는데 진짜 기합과 사람이 극한으로 몰아붙이는 인격적으로나 체력적으로나 계속 몰아붙여서 네, 이 사람의 본성이 나오게 계속 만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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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한까지. 예.
특수부대 자체가 7명의 한 팀이 되어서 지원을 따로 없는 상황에서도 살아남아야 하고 작전 임무를 완수해야 되는 그런 특수한 부대잖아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조금 자질이 부족한 한 명 때문에 전체가 다 죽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극한 상황에 갔을 때 나약해지거나 개인주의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을 가려내기 위한 과정이 1단계 때 많이 이루어지거든요.
네. 아. 예. 아, 그게 1단계예요.
그래서 그 1단계 하다 보면은 이제 5주차에 지옥주가 있습니다.
예.
일주일 동안 잠을 안 자고 계속 훈련을 하거든요.
그냥 계속이요, 계속?
네, 계속.
예.
낮에는 해상에서 IBS라고 고무보트가 있습니다.
예. 예.
고무보트 페달링을 하고 밤에는 고무보트 메고 막 뛰어다니고 그 훈련을 밤낮으로 계속 하거든요.
예. 예.
산도 올라갔다가 고무보트 메고 그걸 일주일 동안 하는데 그때 퇴교를 많이 합니다.
아, 그럼 거기서 탈락하면은?
일반 해군으로 가게 되죠.
아, 해군. 아, 그럼 처음에 아까 15주 부사관 훈련 받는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그것도 못 받고 탈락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일단 15주 훈련을 받아요. 그 다음에 UDT 수료 과정이 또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지금 일반인에서 군인이 되기 위한 과정이 아까 부사관 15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제가 받을 당시에는. 근데 지금은 5주 정도로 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지금 좀 바뀌었지만.
네네.
아, 그러면은 민간인일 때 나는 UDT를 가야겠다라고 해서 가는 게 아니네요?
그렇죠.
아, 일단 부사관 가고,
네. 근데 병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럼 부사관에서 UDT 기본 과정을 갈 수 있는지 없는지 그것도 가서 또 결정되는 거예요?
일단 UDT 지원하면 필기랑 실기를 두 개 다 보거든요.
예.
병들은 그냥 체력 검정만 보고 이 기준을 통과한 자에 한해서 고등학교, 출결, 범죄 기록 등을 확인하고 뽑아서 부사관 교육대에서 훈련받고 이제 UDT 가서 훈련받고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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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서 못하면 그냥 해군 되는 거고.
네, 맞습니다.
아, 그럼 거기서 떨어졌어요.
네.
그 과정을 못 버텼어요. 기회는 한 번인가요?
다시 또 올 수 있습니다. 중사 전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희한하게도 퇴교를 하면 다음 편에 또 퇴교를 똑같은 곳에서 합니다.
그래. 예. 아,
자신에게 맞닥뜨린 엄청난 힘듦이 포기를 하면 다음에 와도 여기서 포기하더라고요.
아, 아.
그 트라우마 극복이 잘 안 된다 하더라고요.
사람 되게 극한까지 몰고 가는구나. 극한까지 성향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 에이전트H 님은 본인의 성향에 대해서 어떻다고 느꼈어요, 그때?
이제 그만하고 싶다 할 때가 있어요, 진짜로.
예. 예.
그렇게 만드니까 계속 와 이제 못한다.
예. 예.
진짜 그때가 오는데 그때 별 생각을 안 하면 돼요.
예.
근데 와 이제 그만하자 이런 식으로 자기 스스로 타협을 하면 100% 퇴교를 하게 되고요. 한 번 나약한 마음이 들면은 끊임없이 들거든요.
예.
왜냐면은 훈련 강도는 갈수록 세지는데 나의 나약한 마음이 한 번 들면은 이 강도를 따라가질 못해요, 마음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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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생각하니까 와 내가 힘들다고 지금?
예.
<laughs> 저는 약간 그런 느낌 들더라고.
예.
아니다, 이겨내자. 할 수 있다. <laughs> 해야 된다. 쪽팔리지 말자. 일단 손발 안 움직여도 가자.
아, 일단 생각 없이 가야 되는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생각 없이 가면 움직이지 않던 손발도 움직이게 되거든요. 어떻게든.
예.
근데 그런 과정을 조금씩 거치면 성장해 있는 나의 모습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 무너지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트라우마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서 계속 무너지더라고, 퇴교한 친구들은. 와, 더 못한다. 이제 안 된다.
예.
이런 생각을 하면 퇴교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잠영을 하는데 오늘은 잠영을 할 거다. 시범경관 나와. 해봐. 잘 봤어. 1번부터 나와. 바로 평가 들어가.
예.
응? 약간 <laughs> 근데 하라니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잠영을 숨 참고 50m를 가야 되니까 처음 하면 당연히 힘들잖아요.
예.
못하고.
그렇죠.
근데 끝까지 갈라 하는 인원이 있고 포기하는 인원이 있어요.
예.
잠영을 할 때 옆에 보면은 안전 다이버도 있고 레스큐 교관이 밑에서 계속 상황을 지켜보고 이제 위에서 전담 교관님이 보고 있거든요.
음. 예. 예.
마이크 내려가지고 숨 다 뱉으니까 올릴 준비 뭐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이루어지는데 어쨌든 이 사람의 역량을 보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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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분명히 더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라왔다.
예. 예.
우와, 안 되겠습니다. 올라왔다.
예.
그럼 <laughs> 이 새끼 어디 씨. 근데 억지로 하다 기절을 했다. 그러면 잘했어.
아, 그 사람 극한까지 간 거니까.
네, 그러니까 걔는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한 거다.
예.
이게 뭐 작전 중에만 그랬으면 진짜 이건데 훈련 중이니까 일단 만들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예. 예. 예.
기절을 하는 거는.
아, 그 시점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으니까. 아,
예, 근데 포기하는 친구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올라왔던 친구 또 계속 올라옵니다. 죽을 것 같으니까. 근데 좀 운이 따릅니다.
예.
이게 평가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그냥 딱 보여주고 빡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이렇게 희한하게 추운 날씨가 아닌데도 추워요, 갑자기.
긴장도 되고.
예, 긴장도 되고 호흡을 하고 있는데 물 들어가면 두근두근두근 하니까 호흡이 온전하지 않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긴장하면 사실.
예. 빨라지죠, 또.
네, 그런 상태에서 하니까 앞에 성공을 누군가가 하면 또 뒤엔 성공을 계속해요.
아, 저 이게 되는구나, 봤으니까.
임마 하네? 나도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앞에 놈이, 앞 사람이 기절한다. 그럼 주르륵 실패. 그래서 앞에 사람 잘 만나야 돼. 약간 이런 게 있어요. <laughs>
아, 심리적으로 이게 되게 그렇겠구나.
압박이 엄청 오니까.
예. 저 같아도 앞에 사람이 가다가 갑자기 기절했어요. 그럼, 아, 이거 안 되는 거네.
아, 이게 겁나거든요.
이거 버리니까.
기절한 게 실제로 보면 막 팔다리가 꼬이거든요.
그쵸. 예.
기절하면 막 꼬여서 올라오니까 진짜 장면이 무서워요.
아, 예.
기절한 장면이.
예.
그러니까 기절해서 막 올라와 있는 걸 보면 교육생들을 안 그래도 심장이 두근두근두근두근 뛰는데 그걸 보면 바바바바바바. <laughs>
사실 그냥 몸 딱 보면은 일단 단단해 보여요. 근데 우락부락하진 않단 말이에요. 아, 몰라.
네네.
또 벌써 우락부락한가?
장난 아닙니다. 네. 확인해보고.
<laughs> 사진으로 제가 대체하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되게 연약합니다. <laughs>
이쪽 UDT를 가는 사람들이 우락부락한 사람이 많아요? 아니면은,
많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준비된 사람이 좀 많습니다.
예.
또.
그때는 뭐 하셨었어요, 준비를?
제가 눈이 안 좋아가지고 안 되는 겁니다.
예. 예.
보니까 와, 이 또 눈이 내 앞을 가로막나. 아, 이런 걸로 또 포기할 수 없지. 수술 바로 하고 1년 뒤에 간다.
예.
1년에 한 번 뽑거든요, UDT가.
예.
지금은 1년에 두 개수가 있는데 그 당시에 1년에 한 번이었어가지고 해가지고 이제 수술을 하고 또 운동 좀 바짝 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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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일단 UDT 지원할 때 기본적으로 수영은 할 줄 알아야 되나요? 어느 정도?
네, 평가 기준이 돼 있습니다. 해군 홈페이지랑 경무청 들어가시면은 자유형, 평영 뭐 이런 거 몇 미터 이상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예. 예. 기본적으로 수영은 할 줄 알아야 되는 거고, 그거 말고는 또 뭐 무조건 할 줄 알아야 되는 그런 거 있어요?
네네. 아니요, 따로 없습니다. 평가 기준만 통과하시면 됩니다. 턱걸이 몇 개, 푸시업 몇 개, 뭐 기준이 딱딱딱 정해져 있거든요.
예. 예.
그것만 통과하면 나머지는 훈련 과정에서 <laughs> 만들어줍니다. 근데 그 과정이 좀 힘듭니다. 수영이 배웠다고 해도 바다 수영은 또 다르거든요.
예.
저희 초급반 초기에는 수경 안 주거든요. 바다 수영을 수영 안 끼고 뭐 1마일, 2마일 왔다 갔다 하니까 눈이 전부 다 시뻘개져가지고 막 이런 상황을 계속 거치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걸 힘들어하는 친구도 많고 익숙해집니다.
익숙해져요, 그게 또?
아, 이제 눈 감을 타이밍이다 하면 눈 감고 또 막. 저희는 이제 항상 유사시에 많이 대응을 해야 하니까 항상 풀 장비를 장착을 하고 나가겠지만 또 그럴 수 없는 상황도 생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실 상황과 비슷한 극한을 계속 만들어 주는 게 초급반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게 초급반 거죠?
네네네.
1단계 때 태교를 많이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많이 걸러내지잖아요. 와, 씨, 오늘 버텼다. 자고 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까?
예,
와, 망했다. 와, 또 해야 된다 오늘. 이제 얼마나 힘든지 알잖아요, 이 사람이.
예,
근데 강도가 더 심해질 건 알고 있고 우리가 와, 이제 어떡하지?
예.
이거 매일매일 싸워야 됩니다. 태교하려 하다가도 저녁에 되면 하루만 더 버티자. 아침에 눈 뜨면 태교할까 하다가 어제 한 게 아까우니까 버텨보자 하고 또 다음날은 또 태교하고. <laughs> 근데 그 중에서 하다가 갑자기 한 명이 태교를 해요. 그럼 태교병이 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게 있잖아요.
역병 돌듯이.
예. 마음 약한 친구들 있잖아요, 한 번씩.
예,
힘들다 힘들다 태교할까? 그러면 마음 강한 친구들도 약해지잖아요, 계속.
예.
그럼 한 명이 잘 있어라.
그쵸.
태교를 해요, 갑자기. 종을 치러 빵빵빵 종 치고 태교를 해요.
예.
그럼 아, UDT 그 종을 치면 태교를 합니다.
종은 뭐예요?
훈련을 포기하고 싶은 자, 종을 쳐라. 종이 있습니다.
예,
갑자기 훈련 받다가 팍 일어나가지고 한 명씩 종을 치러 갑니다. 그럼 태교.
예.
그러면 바로 태교.
아, 그냥 멸치 없이 바로 태교해요, 그냥.
예.
예,
그러면은 우리 같이 태교할까? 이런 친구들이 갑자기 보고 저 친구 되게 편해 보이는데 편하게 앉아있거든요.
예,
그 태교한 친구들이 밥 줄 때도 있고 막 이렇거든요.
예,
그럼 우리 보면서 계속 씩 웃어. 아이고 새끼 고생한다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우리 계속 마음 약해지잖아. 나도 편해지고 싶으니까 한 명 태교하면 또 태교, 또 태교, 태교, 태교병 한번 쫙 돌아.
예. 아,
그 역병 한번 딱 없어지고 나면 그 인원들은 쫙 이런 느낌으로. <laughs> 근데 이제 1단계 지옥주를 버티면 태교하고 싶어도 1단계 버텼지 않습니까?
예, 예.
지옥주도 버텼으니까 할 수 있다. 나는 거의 이제 뭐 지옥주 버티면 거의 UDT 된 줄 알거든요, 애들이. 진짜로 애들 지옥주 버텼으니까 그게 단 줄 알아. 가면 계속 힘들어요, 근데. 가면 갈수록 계속 고강도 훈련이 계속 기다리고 체조구보도 정말 힘들게 하거든요, 저희.
음, 예, 예,
그러니까 1단계 때 왜 힘드냐면 UDT 체조 54가지 동작이 있거든요.
예,
그냥 일반 체조가 아니라 그 안에 모든 힘든 자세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예, 예,
이제 체조했으니까 손발 다 풀렸을 거 아니에요. 터덜터덜한 상태에서 구보가거든요. 그 상황에서 구보가기 전에는 항상 물을 다 적시거든요. 물 다 빠뜨려요.
예,
그럼 군화랑 물 다 젖은 상태로 터덜터덜한 상태로 구보가니까 다 나갈 거 아니에요.
예, 예, 그쵸.
다 너무 힘드니까. 이 젖은 것도 힘들고, 그리고 젖은 상태로 훈련을 하면 재봉선 다 쓸리지 않습니까?
예,
그럼 이제 막 지옥주 때도 엄청 힘든 이유 중 하나도 몸이 성치가 않아요. 근데 그 과정을 1단계 6주 동안 계속 하니까 정말 다 파여 있는 상태, 그러니까 고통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있는 상태에서 계속 훈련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멀쩡한 상태로 훈련을 받으면 받을 수 있잖아요.
예,
근데 가면 갈수록 피로 누적과 몸 성취하는 상태가 계속 만들어져요.
예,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 좀 아팠는데 이제 여기랑 여기랑 뭐 여기랑 여기랑 다 아파지고 다리까지 다 아파지고 뭐 발도 빠져 있고 물집 물집대로 다 터져 있고 그 상태에서 물집 안에 또 상처 생기고 뭐 이런 사타구니나 오금 이런 데 또 다 상처 생기고 그런 상태에서 체조 받고 또 구보 갔다가 뭐 이런 훈련 계속 받으니까 많이 힘들죠.
예.
극한으로 어쨌든 6개월 내도록은 진짜 계속 몰아붙이거든요.
아, 근데 발톱은 왜 빠져요?